반짝반짝 작은 별 하나 비쳤네. 던져 하늘 져도 서도 하늘 져도 반짝 반짝반짝 작은 별 하나 비쳤네.
안녕하세요. 잘잘티비입니다. 오늘은 다진 고기와 팽이버섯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팽이버섯 밥전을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은 간 돼지고기, 소고기 일 대일 비율로 준비해 주시고요. 치즈, 팽이버섯, 양파, 달걀, 아기밥 한 공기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팽이버섯을 잘게 다져주세요. 팽이버섯은 사면 은근히 해먹을 게 없는 것 같아요. 맨날 된장찌개나 해먹고. 양파도 잘게 다져주세요. 간 고기에 다져놓은 양파랑 팽이버섯을 넣어주세요. 후추 톡톡 뿌리고 조물조물 하다가 아이밥 한 공기 넣고 또 조물조물 해주세요. 치즈 한 장 넣고 또 잘 섞어주세요. 달걀 한 개 넣어주세요. 아이치즈가 떨어져서 저는 얼음 치즈 넣었거든요. 그래서 소금 간은 따로 안 했어요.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작게 부쳐주시면 돼요. 약불에 천천히 익혀주세요. 약간 노릇하게 잘 익혀주면 완성입니다.
어, 어, 엄마 이거 치즈 아니잖아요. 다시 주세요.